포항 영일만항에서 큰 돌로 바다를 메우는 공사가 한창입니다. 바다를 메우고 콘크리트 구조물을 쌓은 곳에 대규모 국제여객부두가 들어섭니다. 포항시와 포항해양수산청이 이천이십 년까지 사백오십억 원을 들여 길이 삼백십 미터 규모로 짓는 국제여객부두는 최대 칠만 오천 톤급 크루즈선이 접안할 수 있습니다. 영일만항은 중국 동북 삼성과 러시아 연해주, 일본 서해안을 잇는 환동해권 거점이라는 이점을 살려 국제여객선을 유치할 예정입니다. 최근 여행객 편의를 위한 출입국 시설도 넓어져 입출국 대기 시간이 줄었습니다. 국제여객부두를 비롯한 기간시설이 들어서면 삼 년 만에 십만 티유를 넘어선 영일만항 물동량이 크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국제여객부두 이제 건설과 함께 그 국제물류센터 냉동 창고가 그 준공 운영되게 됩니다. 준공이 되면은 물동량이 한 뭐 저희들 예측으로 한 십사만 티유 정도.
케이티엑스 포항 노선과 울산 포항 고속도로 개통, 동해남부선 철도, 영일만항 인입철도 건설 등으로 구축한 교통망과 연계한 해외 관광객 유치도 전망이 밝습니다. 포항시는 국제 크루즈를 비롯한 여객선 정기항로 개설을 위해 러시아와 중국, 일본 등 환동해권 국가의 연안 도시들과 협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새해를 맞아 포항 영일만항이 여객과 물류를 아우르는 국제항만의 모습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TBC 박석입니다.